내 가슴 안으로 들어오는 그 같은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되면은, 할렐루야. 예, 말씀이 내 가슴 안으로 들어오는 사건이 벌어지면은 그것이 이제 우리가 영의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구원의 삼 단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의 구원이 있고 혼의 구원이 있고 몸의 구원이 있다. 영의 구원은 말씀이 내 가슴 안으로 에, 들어오는 것. 할렐루야. 에, 말씀이라고 하는 건 예수의 영입니다. 그 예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이 가슴 안으로 들어오려면은 말씀이 가슴 안으로 담겨지는 빈 그릇이 준비되어야 되는 거야. 이것을 할례받은 마음이라는 거야. 이건 딴 게 아니라 가장 첫째로 말씀이 왜 내 가슴 안으로 담겨지지 못하느냐? 내 생각의 옳음을, 내 머리를 믿고 사는 마음, 내 논리, 내 생각을 믿고 사는 마음, 내 생각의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에, 그죠? 그놈이 꺾어지지 않아서, 그지? 에? 우리가 계속 머리에 붙들려, 논리에 붙들려 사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주인이 될 수가 있다, 없다? 하나님의 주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할렐루야. 예, 가장 첫 번째, 예, 구원의 첫 번째 첫 단계는 영의 구원인데, 영의 구원이 이루어지려면은 내 생각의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 내 머리를 믿고 사는 마음이 철저히 꺾어져야 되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그것이 내 생각의 옳음, 내 생각, 내 머리를 믿고 사는 마음, 예? 내 생각을 고집하며 주인으로 세우고 사는 마음이 그것이 꺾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첫, 첫 번째로 만나야 될 참된 회개입니다. 내 생각의 옳음을, 내 머리를 믿고 사는 마음을, 내 생각의 옳음을 주장하는 마음을 철저히 꺾어 주시옵소서. 이게 할례받은 마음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너희들 뭐 누구든지 성령을 구하는 자, 할례받은 마음을 전심으로 구하는 자에게는 할례받은 마음, 첫 번째는 생각의 주장이 꺾어진 마음을 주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그 기도하면서 말씀을 계속 암기하고 묵상하다 보면은 말씀이 믿겨지고 깨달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가슴 안으로. 이것이 첫 번째 영의 구원입니다. 아멘. 예, 그래 이게 이제 그 예, 사도행전 이 장 삼, 팔 절에서 말하는 예수 이름에 세례받은 것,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라고 하는 첫 번째 그 영의 구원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혼의 구원이 있어요. 혼의 구원, 이거는 이제 말씀으로 내 가슴 안에 들어오신 주의 영이, 예, 주의 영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내 감정이라든가 내 욕구를 주장하는 마음이 꺾어지게 되면은 내 가슴 안에 들어오신 주의 영이, 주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 되는 거야? 내 마음, 내 영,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 안에 말씀으로 들어오신 주님의 영이, 주님의 마음이 내 감정이라든가 내 욕구, 육신의 욕구조차도 꺾어, 어? 그것을 내려놔 보면은, 내려놓으면은 주의 마음이, 주의 영이 내 영, 내 마음이 되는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주의 마음, 내 마음, 예수 마음, 내 마음, 예수 영, 내 영이 되는 사건이 벌어지는 거야.
아멘.
이것을 성령 세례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혼의 구원이 이루어진 거야. 아멘.
아멘.
내 그 같은 그 이 혼 안으로도, 그죠? 예수님의 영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마음, 내 마음이 된 것을 보고 사는 것이 성령 세례 받았다. 그지? 할례 받은 마음이 완성된 거야. 아멘. 내 생각을 주장하는 마음이 꺾어지고 내 감정, 내 욕구를 주장하는 마음이 꺾어진 상태가 할례 받은 마음의 완성이 이루어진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 예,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된 것을 우리가 보고 사는 것이 혼의 구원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것을 사도행전 이 장 삼 팔 절에서, 삼 팔 절에서 말하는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에 세례받으면 성령으로 세례받, 죄사함 받고 그 다음에 성령으로 선물 받는다 했어요. 이와 같은 그 성령의 선물이라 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니야. 성령 세례를 말하는 거야. 성령 세례. 예수의 마음 내 마음, 예수 영 내 영 된 것, 그지? 예, 그것을 내 삶 속에서 보고 사는 것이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제 구원의 삼 단계, 영의 구원, 혼의 구원까지 했지만 마지막 몸의 구원이 있는 거야. 아멘. 몸의 구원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영의 구원과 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살아요. 주님의 생명을 먹고 살아. 에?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 아멘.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된 삶을 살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의 마음이 내 마음 되어 나가는 걸 보고 산단 말이야. 어, 이렇게 사는 삶이 이제 이 땅에서 주님과, 그죠? 자든지 깨든지 함께 사는 삶이 된 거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고 주님의 얼굴을, 주님의 마음을 보고 사는 삶이, 예, 이 땅에서 딱 습관이 내리게 되면은 이 땅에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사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든지 깨든지, 예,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예, 자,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사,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팔 절, 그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왜? 자든지 깨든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해 주시려고. 아멘.
아멘.